자, 이 문제는 모르는 문자가 한 개 있네. 근데 이걸로 나누어 떨어진대. 직접 나눠도 돼. 아직 직접 나누는 거 익숙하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한번 써주기는 할게. 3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a. 3차, 2차, 1차 상수항. 빠진 게 있으면 비워놔야 돼. 0이라고 쓰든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로 나눈대. 그럼 나누는 거 어떻게 하지? 나누는 거 어떻게 합니까? 자, 여기다가 뭐를 곱해서 얘랑 똑같은 게 나와야 돼? X제곱에다가 뭐를 곱해야 x3제곱이 돼? x지. 그럼 x제곱에다 이걸 곱하면 요 두 개에다 한 번 더 곱하니까 세 번 지수 법칙 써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무조건 요거에다 얘를 또 곱해. 그 다음 여기에다 또 얘를 곱하는 거야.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하라 그랬지? 빼라 그랬지? 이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는 거야. 빼는 거니까 빼기 빼긴 더하기니까 마이너스 2x제곱, 그리고 이거에서 x를 빼니까 더하기 2x, 위에는 빼는 게 아니지. 뺄 거 없지. 그러니까 a 이렇게 씁니다. 자, 그 다음 2차고 얘도 2차니까 또 나눠야 돼. 여기다 뭘 곱해야지 얘가 돼? 마이너스 2x가 되겠지? 그래서 곱해주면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 얘랑 얘랑 또 곱해야지 더하기 2x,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뭐야 지금? 이렇게 곱하면 잠깐만 뺐지. 잘못했다. 여기가 2만 되는구나. 2만. 이렇게 곱해야지 마이너스 2x 제곱이 되지. 상수항만 다시. 자, 곱해주면 마이너스 2x 제곱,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이렇게 플러스가 되겠지. 더하기 2x. 그 다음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지. 자, 빼줍니다. 위의 식에서 밑에 식을 빼는 거야. 얘는 빼기 빼기 더하기 당연히 없어져야 되고, 얘가 이거에서 이걸 빼니까 얘도 없어지네. 그럼 남는 게 뭐야? A 빼기 빼기는 더하기 2지. 근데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나머지가 0이라는 말이야.
그래서 얘가 0이니까 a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지금 이거는 직접 나눈 거고 직접 나누기를 안 하고 또 어떤 식으로도 할 수가 있냐면 지금 이 식이 여기서 보면 x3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a가 말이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랬으니까 지금 나누어 떨어진다는 건 요렇게 곱하기로 끝난다는 거거든. 여기에 더하기 빼기가 있으면 안 돼. 그럼 지금 어차피 얘가 3차기 때문에 여기는 1차만 나와. 1차만. 근데 곱해서 얘가 되니까 여기는 x만 될 수밖에 없어. 3차가 되는 건 이거에다가 뭘 곱해서 되는 건데 앞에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얘는 x야. 됐지? 자, 그 다음에 이 상수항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어떤 식으로 돼야 되느냐면 자, x제곱 앞에 계수가 마이너스 3이 되려면 x제곱이 나오는 거는 어떻게 하면 나와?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x제곱이 나올 거고 또 뭐를 곱해줘야지 얘랑 여기에 있는 상수항하고 곱해줘야지 2차가 나오거든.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x제곱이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3이 되려면 마이너스 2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 얘랑 얘랑 곱하면 마이너스 2x제곱해서 여기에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3이 될 수가 있어. 알겠니? X는 3 맞겠지? x 얘랑 곱해주고 더하기 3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a가 상수항끼리 곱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조립제법 연습. 자, 3차 앞에 계수부터 1, x제곱 앞에 계수, 그 다음 이렇게 쓰고 이거 0 되게 하는 값 2지? 넣고 첫 번째 거 내리고 곱하고 더하고, 알지? 그렇게 해서 여기에 맞는 거 쓰면 돼.
자, 이거 다 전개하면 몇 차식이 되느냐면 얘는 3차고 그 3차를 3제곱하니까 9차, 거기다가 이것까지 곱해주면 11차, 전개하면 11차가 되는데 그걸 전개하려고 생각하면 안 된다. 지금 이렇게 된 식을 우리가 이름표를 붙여서 이거 전체를 fx라고 놓자. 다른 거 놓고 싶으면 다른 거 놔도 돼. Fx라고 놓자. Fx가 이거야. 근데 이거나 이거나 같은 식이기 때문에 x에다가 뭘 집어넣으면 여기에 있는 x에도 같은 값을 집어넣으면 똑같은 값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상수항을 포함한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지. 자, fx가 x 플러스 1의 제곱이라고 해봐. 그럼 이걸 전개를 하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지? 앞에 계수라는 거는 지금 요거 1이고 얘는 2고 상수항 1 이렇게 다 더하라는 얘기거든. 더하면 4지. 근데 이 말이 앞에 계수들의 합이나 x자리에다 얼마를 넣는 거나 똑같아. 1을 집어넣으면 그게 앞에 계수들과 동일하다고. X자리에 1을 넣으면 계수들만 똑같이 나오는 거야. 이해 몇 번씩 돌려보고 해라. 그래서 이걸 봐봐. 여기다가 1을 넣어봐. 같은 식이니까 같은 식에 같은 값 넣으면 다 똑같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다 풀어서 앞에 계수의 합을 구하는 거나 여기에 그냥 1을 넣어서 계산한 거나 당연히 답은 똑같다고. 똑같은 식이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1을 넣는 거야. 1을 1, 1, 1 알았니? 그리고 3 해주고 1 넣고 요거 계산할 수 있지? 그래서 둘을 곱해주면 그게 얘네들을 다 전개했을 때 계수들 합하고 동일한 결과가 되는 겁니다. 잘 보고 이해하고.